자, 왼쪽부터 이게 전분을 풀지 않은 간짜장, 이거는 전분을 푼 간짜장.
이거는 물을 넣고 만든 일반 짜장. 어, 완전 물짜장은 아니지만, 네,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네. 그래도 뭐 간짜장, 간짜장 물이 뭐 간짜장에 어? 짜장과 간짜장과 일반 짜장의 그 차이는 물의 유무예요. 물의 유무. 전분을 넣냐 안 넣냐 그 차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음, 차이는 아니고, 다만 물전분을 사용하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야, 물전분에 물이 들어가니까 그냥 간짜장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가루짜장, 그래서 가루짜장을 넣으시는 분들도 계시고, 음, 제가 봤을 때는 방식의 차이지 뭐 간짜장이나 간짜장이 아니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, 이렇게 이제 일부러 물을 넣고 하는 게 이제 일반 짜장, 어, 간짜장과 비교가 되는 거죠. 네. 자, 그러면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짜장면을 좋아하는 남자 짜장 셰프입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간짜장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요즘 그 하도 간짜장, 가짜 간짜장도 많고 전분을 풀은 간짜장은 간짜장이 아니다 이런 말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한번 오늘 전분을 풀지 않고 전분을 풀고 그 다음에 물을 넣고, 자, 이거는 뭐 약간 별개니까 제가 간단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먹겠습니다. 먼저 이제, 이제 풀지 않은 간짜장. 네. 사실 면이 아침에 삶은 게 아니고 어제 남겨놓은 그 면이라 조금 이제 그런 게 좀 있네요. 음, 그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. 자, 보시나요? 자, 약간 날림이 있죠? 전분을 안 풀으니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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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춘장 맛이 좀 강해요. 음. 어? 죄송합니다. 자, 이거는 전분을 푸는 약간 꾸덕꾸덕한 느낌. 음. 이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이 계시더라고요. 자, 음. 자, 면이, 야, 소화는 잘 되겠네. <laughs> 음, 잘 비벼야 되는데 잘 안 비벼지네. 아이씨. 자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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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전분을 넣은 거는 약간 춘장 맛이 이보다 약한데 뭔가 좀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? 오히려 음, 뻑뻑하긴 한데 맛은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. 이건 약간 야생적인 느낌, 음, 약간 날로 먹는 그런 느낌이 있고 춘장 맛이 강하고, 그래서 전분이 이 춘장을 약간 중화시키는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나가는, 이제 저는 흔한 저희 짜장면입니다. 그냥 물을 좀 넣어주고, 배달집처럼 일부러 이렇게 물을 많이 넣는 그런 게 아니고 약간 중간, 중간 흔히 말하는 약간 그런 느낌? 음, 저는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. 네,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거를 오히려 나이 드신 분들이 더 좋아하더라고요. 음, 그러니까 이게 또 오머기에서 숨이 죽으면 또 맛있어요. 안에 수분이 나오니까. 음. 음. 아. 음. 뭐, 다 맛있는데? 음. 일단은 나 이거 날로 먹는. 그러니까 여기서 근데 이제 물전분을 제가 얘기하는데, 이제 어떤 분들이 아, 모든 게 완벽하다, 근데 라드유가 안 들어갔다. 음, 그래서 또 이제 그런 말씀이 나오십니다. 제가 다음에는 라드유를 한번 넣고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짜장을 볶을 때 제 고기를 미리 볶아놨어요. 거기에 뭐 했냐면은 음, 일반 기름에 이제 식용유나에 이제 뭐 돼지 수지 뒷다리살 자른 거하고 그 다음에 돈지를 넣었어요. 돈지. 돈지 넣고 생강, 다진 생강 넣고 같이 볶았습니다. 볶아가지고 이제 냉장고 넣고 이제 숙성을 시키고 있죠. 막 숙성시킨다기보다는 보관도 용이하고 나중에 짜장이 떨어졌을 때 빨리빨리 이제 소량으로 볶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제가 이제 그렇게 해놓고 있거든요. 음. 근데 뭐 장사가 잘 되고 큰 업장에서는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된다고 볼 수 있죠. 네. 음. 사실 양파를 좀 덜 볶아도 됐어요. 제가 타이밍 조금 놓쳤는데 덜 볶고 하면은 더 진짜 말씀하시는 그런 날거의 간짜장 진짜 아삭아삭한 느낌이 있는 건데, 이거는 제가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영상을 찍은 바람에 그랬는데, 음. 그러면 좀 아쉽긴 하네요. 음. 아.
확실히 불맛이 살아있네 조금. 음. 꾸덕꾸덕한 거. 아, 이거 씨. 음. 제가 아까 볶은 게 간짜장을 한다면은 한 사, 오 인분? 사, 오 인분 충분히 나와요. 아니면 많게는 칠 인분 가까이 나와요. 음. 그러니까 뭐 전분을 막 아픈다고 자기가 뭐 되게 뭐 기술이 좋은 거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, 제가 볶아보니까 그 정도 볶아도 전분 안 풀어도 물이 막 많이 나오고 하지는 않아요. 근데 오히려 가끔 어디 가면은 너무 덜 볶아서 너무 날고로 나올 때가 있어. 그냥 그런 건 아닌 것 같아. 어느 정도 볶아주고 향이 나와야지, 아까 그 수분이 나올 때 그 찰나에 하는 건데 너무 날로 먹는 데가 있어요. 그럼 전분이 춘장이 섞이지가 않고 그냥 겉에 남아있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러면 정말 그 맹걸로 먹어야 되나? 맹춘장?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개인적으로 <laughs> 이십 대는 몰랐는데 나이가 먹어가니까 이게 훨씬 뭐랄까 시원하고 깔끔해 맛있어요. 음. 음. 간장도 맛있지만 음. 오히려 깊은 맛은 음. 춘장의 이런 그런 맛은 날고의 느낌은 확실히 있고, 음. 이건 약간 좀 약간 묵직한 느낌 기, 그런 게 좀 있어요. 음. 아, 이거 음. 다 먹어야 되는데 다 못 먹겠네. 음. 다 먹으면 장사 못해. 양파도 맛있네. 이거는 모아놨다가 조금 이따 끝나고, 영업 끝나고 쟁반짜장으로 같이 해야 또 먹어야 할 것 같아요. 아까워요. 음, 이거 버리기는 너무 아깝고, 음. 제가 혼자 먹기는 또 많고. 음. 이건 다 맛있어. 아유 진짜. 그런 거 논할 바에는 차라리 먹고 바빠. 뭐가 중요한데? 음. 뭐가 중요하냐고.
아, 자, 잘 먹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뭐 이제 짜장에 대한 그런 뭐 어떻게 보면 자부심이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저도 이십오 년 가까이 해봤고 이제 뭐 호텔도 다녀봤고 일반집도 해봤고 뭐 배달집만 전문적으로 하는 데는 안 가봤어요. 이제 제 대한민국에서 바쁘다는 곳은 저도 몇 군데 가봤어요. 정말 이제 딱 이름만 대도 알 수 있는 곳을 몇 번 갔거든요. 음, 근무도 많이 해봤고, 제가 느껴봤을 때는 이 짜장의 뭐 정통이냐 이런 오리진이냐 이런 것들을 뭐 본인들이 말씀하는 게 이건 정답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방식의 차이지, 어, 이게 뭐 기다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건 아닌 것 같고, 음, 그렇다고 뭐 또 나 전분을 안 풀고 정말 뭐 몇 개 몇 개 볶을 수 있다, 그거는 뭐 저도 할 수 있어요. 어, 제가 해보니까 열 개도 가능하고, 그러니까 그런 거는 뭐 대단한 게 아니고 정말 고수분들 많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다만 이제 아쉬운 거는 예전에 비해서 맛이 뭐 덜하다 이런 분들이 많지만, 그거는 그전에는 먹을 게 별로 없었잖아요. 음, 지금은 먹을 것도 많고, 그리고 솔직히 맛이 없는 것도 있어요. 근데 뭐냐면은 조리사들이 자꾸 나와야 되는데 자꾸 예전에 했던 사람들이 자꾸 계속 하다 보니까 평균 연령이 지금 한 육십 대 되는 것 같아요. 일반집은. 어, 젊은 사람들이 잘 안 하려고 하니까, 힘드니까, 웍만 잡으려고 하니까 그런 것들이 좀 아쉽긴 하죠. 제가 이제 앞으로 이제 지금 가게를 하고 있지만 앞으로 뭐 가짜 간짜장이다 이런 것들, 그다음에 뭐 아까 말씀드렸던 뭐 물짜장 이런 것들 한번 계속 계속 꾸준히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서 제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지금 뭐 제가 가게를 바쁘다 보니까 어 이렇게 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. 그래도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시고 응원해주시고 하시니까 제가 열심히 어 힘들어도 이런 영상 정말 짜장면, 정말 짜장면답게, 정말 짜장면답다 이런 기본적인 짜장면을 만들 수 있도록 앞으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 먹을 수 있는데.